네, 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권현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오늘의 집은요, 인천광역시 부평동에 한번 나와봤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하 삼 층부터 어, 지상 십 층까지 총 마흔다섯 세대가 거주를 하는 곳인데, 자, 그 중에서 특가 세대가 있어서 급하게 한번 나와봤습니다. 자, 놀라지 마세요. 이억 후반대부터 만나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억대부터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입주 금액이 많이 부족하신 분들도 충분히 들어오실 수가 있는 그런 조건을 맞춰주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따 제가 보여드릴 거지만 집이 굉장히 넓고 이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부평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단은 일 호선이랑 인천 지하철이 두 개가 다니는데 지티엑스까지 확정이 되면서 주변에 땅값이 굉장히 들썩들썩거리는 그런 입지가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당연히 초중고 다 붙어 있고요. 뭐 영화관이든 병원이든 관공서든 뭐든 다 가까이 있다라고 보여지는 곳입니다. 일단은 제가 입구 전실부터 꼼꼼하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입구 현관 전실입니다. 지금 저는 육 층에 나와 있고요. 지금 보면은 전실이 굉장히 넓어요. 위에 네 칸, 아래 네 칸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허리 선반 있죠? 제 키로 봤을 때 머리 선반이기는 한데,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시계나 액자나 디피를 놔두면은 굉장히 좋고요. 당연히 띄움 시공도 되어 있고, 밑 바닥 같은 경우에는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어요. 진짜 좋은 거 여기 자동 중문이에요. 계속 왔다 갔다 그랬죠? 자동 중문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한데, 들어가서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거실입니다. 거실폭 굉장히 넓죠? 삼 점 팔이 나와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의 거실을 가지고 있고요. 바닥 같은 경우에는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물형 천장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천정고가 이 점 삼이가 나오는데 에어컨 있는 자리만 이렇게 단차를 뒀어요. 이렇게 하면 좋은 게 열전도가 굉장히 좋아요. 전기세가 좀 절감될 수 있다는 뜻이고, 지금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전열 교환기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지금 오늘 좀 비가 와서 좀 아쉬운데 밖에도 바라보시게 되면은 한 집 걸러서 대로변이기 때문에 차량 소음이나 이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 건너편에 주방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주방입니다. 지금 엘디케이가 이렇게 일직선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건데, 제가 좋아하는 거 있어요. 설거지 할 때 혼자서 왕따처럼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거실을 바라보면서 창밖을 바라보면서 가족분들이랑 대화를 하면서도 설거지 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독립적으로 나와 있고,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이쪽에다가 사 인용 식탁 두시면은 사 인 가족 식사하시기 딱 좋을 정도의 사이즈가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요 아래쪽으로는 이 수납 공간이 있어요. 수납장 들어가 있고, 여기 보면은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전시용으로 되어 있죠. 자, 전망 좋은 집 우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요거 무상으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샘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주방 가구가. 위에 보시게 되면은 위에도 다 이제 거울로 되어 있어요. 거울 형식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뭐 내가 음식 하다가도 이렇게 거울 보고 뭐 묻었나 안 묻었나 이런 것도 확인도 가능하세요. 그리고 인덕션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인덕션 옆에 조리대가 따로 있어서 그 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게, 자, 여기 아치형, 아치형으로 되어 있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 이렇게 제가 들어왔을 때 울릴 정도로 굉장히 깊고 넓게 되어 있는데 이 폭이, 이 길이가 삼 미터 이십이 나와요. 장을 짜서 식자재, 뭐 아니면은 뭐 갖가지 용품들 다 보관하실 수가 있고요. 진짜 좋은 게 여기가 아치형이었잖아요. 아치형은 제가 굳이 또 말씀드리는 이유가 공사비가 많이 들어가서 웬만하면 안 하거든요. 자, 이 건물은요, 공사를 하는데 돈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안방입니다. 딱 봐도 크죠? 다 화이트 톤이고 삼 미터 이십, 삼 미터 이십 나와요. 열 자씩 넘게 나오고 환기창 크게 들어가 있고 앞쪽에 남의 집이 보이는 게 아닌 구조이다 보니까 그 점도 굉장히 좋습니다. 퀸사이즈 침대 두고도 공간 활용도 넓게 나오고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인데, 자, 여기도 아치형이 있어요. 이쪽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렇게 아치형으로 이쁘게 마감하면서 무상 옵션으로 드레스룸이 제공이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많이 크진 않지만 우리 부부분들 데일리 옷은 충분히 계절옷 충분히 보관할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고 그 바로 옆에 부부 욕실이 있어요. 부부 욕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부부 욕실입니다. 딱 보면은 거울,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충분히 나오는 화장실입니다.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두 번째 방입니다. 방 굉장히 크죠? 삼천팔백이 이천육백이 나오는 방이에요. 두 번째 방인데도 불구하고 많이 크기 때문에 자녀분이 어리셨다가 클 때까지도 충분히 이사 안 가고 살 수 있는 그런 집이에요. 당연히 창문도 크게 들어가 있으니까 채광이나 환기 굉장히 좋고요. 더블 침대, 뭐 책상, 이쪽에 옷장 두셔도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세 번째 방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이 점 팔에 이 점 칠이 나옵니다. 마지막 방도 작지가 않아요. 억지로 만든 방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디피 그냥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서재로 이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옷가지가 좀 많다 싶으시면은 여기가 어차피 베란다가 있으니까 이쪽을 세탁실로 이용을 하시면서 여기를 장 짜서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베란다도 작지 않기 때문에 그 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공용 욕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공용 욕실입니다. 지금 거울 수납장, 해바라기 샤워기 다 들어가 있는데 되게 금색으로 들어가 있어서 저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큰 화장실인 거 확인했습니다. 이제 거실로 다시 가서 포인트 한번 짚어드려 볼게요. 자, 거실로 다시 왔습니다. 오늘의 이제 포인트만 딱 짚어드려 볼게요. 부평역 초역세권인데 학교, 관공서, 뭐 마트, 생활편의시설, 주거편의시설 다 인접거리에 있으면서 금액은 이억대. 그리고 집이 이쁘다. 그리고 크다, 넓다. 그리고 뭐였죠? 지하주차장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기계식 아니에요. 자주식입니다. 상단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전화 주시면 직접 제가 친절하게 안내 한번 도와드려 볼 거고요. 저는 다음 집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